꿈누리 친구들 안녕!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나요? 오늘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장난감은 짜잔! 엉뚱발랄 콩순이 스쿨버스! 지금부터 어떻게 놀이하는지 소개해줄게요. 이 장난감은 본체 1개와 피규어 3개가 있어요. 닫힌 버스의 모습을 살펴볼까요? 버스의 앞모습, 옆모습, 뒷모습이에요. 콩순이 버스 앞쪽에 분홍색 고리를 당기면 와우! 부릉부릉! 시동이 걸리죠.
버튼을 눌러요.
그리고 운전석 위쪽에 모드 버튼이 있어요. 모드 버튼은 4가지 모드를 들을 수가 있답니다. 먼저 연주하기 모드.
연주하기.
피아노 건반을 누르면 피아노 연주를 할 수가 있어요. 두 번째, 동물 소리 모드.
동물 친구들.
다양한 동물 소리를 들릴 수 있어요. 세 번째, 멜로디 연주.
멜로디 연주.
자장가와 다양한 동요 멜로디를 들을 수 있어요. 네 번째, 숫자 세기 모드.
숫자 세기.
1부터 7까지 한글과 영어로 읽어줘요.
영어로 7, 영어로 3, 5, 영어로 5.
자, 아주 재미있죠? 이번에는 펼쳐진 버스 안의 모습을 한번 살펴볼까요? 버스 옆문에 하차벨 아래에 스탑 표지판을 펼쳐요. 그리고 하차벨을 눌리면 띵동 하며 톡 하고 버스가 열려요.
내릴 땐 조심조심.
안에 모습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짜잔! 와! 의자 3개와 계단, 그리고 선생님이 앉아 계시죠? 선생님 버튼을 누르면 교통안전 표지가 빙글빙글 돌아가요. 의자에는 피규어를 앉혀줄 수가 있죠. 피규어를 한번 앉혀볼까요?
함께 놀아요.
피규어의 다리를 접어서 앉아서 놀이하면 되죠.
와, 친구들이 버스에 모두 잘 앉았네요. 그럼 이제 계단을 접어 올리고 버스의 문을 닫고
또 만나요.
시동 버튼을 눌러서 부릉부릉 콩순이 스쿨버스와 함께 재미있게 놀이해보세요. 그리고 버스 놀이를 한 뒤에는 선생님이 책을 한 권 소개해 줄 거예요. 짜잔! 부릉부릉 코돌이 버스! 우리 코돌이 친구가 어떤 친구들을 버스에 태우고 신나게 달리는지 가족과 함께 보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도록 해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